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식당 앞에 줄이 길게 늘어서 있으면 괜히 그 집이 더 맛집 같아 보이는 경험 말입니다. 또는 투표나 모임 자리에서 주위 사람들이 같은 의견을 내면 나도 모르게 고개가 끄덕여지는 경우 말이죠. 이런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사회적 증거라고 부릅니다. 즉, 많은 사람이 하는 행동은 옳을 것이다 라는 심리적 신호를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받는 겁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어느 낯선 동네에서 약국을 찾고 있는데 A 약국은 사람이 바글바글, B 약국은 텅 비어 있다면 대부분의 사람은 A 약국으로 향할 겁니다. 약효를 따져본 것도 아니고 사실은 단순히 사람이 많다는 것만 봤을 뿐인데 말이죠. 여기에는 또 다른 심리작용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책임 분산과 도덕적 회피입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서 어떤 잘못된 일이 일어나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내가 직접 나설 필요는 없겠지. 다른 누군가가 알아서 하겠지. 이것이 책임 분산이지요. 또 다수가 같은 행동을 하면 개인적인 죄책감이나 도덕적 부담이 줄어듭니다. 나만 한 게 아니야. 다 같이 했잖아. 이런 마음으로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겁니다. 이와 비슷하게 작동하는 것이 확증 편향과 밴드웨건 효과입니다. 확증 편향은 내가 이미 믿고 있는 생각에 맞는 정보만 찾아내고 강조하는 습성입니다. 예를 들어 이 약이 효과가 좋다라는 말을 믿고 있으면 효과 없다는 이야기는 흘려듣고 효과 있다는 사례만 찾아내는 것이죠. 밴드웨건 효과는 말 그대로 유행하는 대세에 올라타는 심리입니다. 정치적 선택에서도 소비에서도 심지어 종교에서도 남들이 다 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자신의 선택을 정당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다수가 선택한 길이 언제나 옳을까요? 아니면 단지 나 혼자가 아니다 라는 심리적 안도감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가고 있는 걸까요? 역사는 말해줍니다. 많은 독재와 사회적 비극이 바로 이런 다수의 안도감 속에서 묵인되고 강화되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다수의 의견을 참고하되 절대화하지 말 것. 사람이 많다는 건 단지 정보의 일부일 뿐 진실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둘째, 내 생각을 한 번 더 점검할 것. 혹시 나는 남들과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내 의견을 억누르고 있진 않은가? 혹은 반대로 남들과 같다는 이유만으로 안심하고 있는 건 아닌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셋째, 책임의식을 개인에게로 돌려놓을 것. 다수 속에 있을 때일수록 내가 할 일은 무엇인가를 묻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지금 내가 따르는 다수의 선택은 정말 옳아서 따르는 걸까? 아니면 다수와 함께라서 안심이 되기 때문일까? 이 물음이 바로 사회적 증거의 함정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